안녕하세요. 효니의 다육세상입니다. 오늘 많이 흐립니다. 지금 창가로 보이는 이 하늘 전경 좀 보세요. 아직도 먹구름이 이렇게 좀 많이 껴있고, 내릴 비가 아직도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이제 아침 7시부터 우당탕탕 아주 빗소리 깜짝 놀라가지고 제가 깼다는 거죠. 정말 비가 엄청나게 거세게 오더니 지금은 이제 이렇게 소강 상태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오후부터 또 비가 온다고 하는데 지금 잠깐 이렇게 숨 돌릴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된 것 같아요. 여기는 제가 이제 잘 보여드리지 못한 그런 창들이 있는 자리거든요. 이렇게나 창들이 지금 치마를 많이 입고 있죠. 이제 햇살을 많이 못 보니까, 그리고 또 습한 이 공중 습도 때문에 많이 많이 치마 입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도 이제 건강하게만 잘 있어주면 된다, 이런 시즌이잖아요. 그래서 더 이상 욕심내지 않고 이렇게 있는 애들 잘 이제 돌봐주고 그렇게 있으려고 합니다. 요거는 뭐더라? 황금 주피터인데 이렇게 잎장이 엄청 넓죠. 환엽 황금 주피터라고 제가 작년엔가 데려온 그런 애 같은데 이렇게 다 이렇게 잎장이 쳐져 있어요 지금. 그래도 어떡하겠어요. 시기가 그러니까 할 수 없고, 요 애도 진짜 대품으로 굉장히 컸었거든요, 엘콘이. 근데 아래 하엽을 얼마나 많이 만드는지, 야, 한 일주일 만에 오늘 아침에 제가 하엽을 뗐는데 창들은 또 잎장이 크니까 하엽도 굉장히 또 조금만 뜯으면 한 바구니 <laughs> 말고 한 통이 돼요. 그 두부 팩 있잖아요. 제가 이제 거기다가 하엽을 따놓는데, 이렇게 잎장이 크니까 하엽도 굉장히 자리를 많이 차지하더라고요. 요거는 콜리예요, 콜리. 이렇게 콜리 가족이 오손도손 있는데 물도 하나도 안 들고 푸릇푸릇 그렇게 있습니다. 지금 이제 작업 베란다가 아니고 베란다도 <laughs> 그렇고 거실로 나오니까 굉장히 후덥지근하고 답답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침부터 이렇게 에어컨을 틀어놨답니다. 이제 다육이들 조금 제습 기능도 할 수 있고, 또 일부 이제 또 조금 약간 이제 습도에 취약한 그런 애들 있잖아요. 또 분바른 애들, 그런 애들을 이제 조금 더 제습 기능으로 좀 도와주고 싶어가지고 제가 이제 일찌감치 이렇게 에어컨을 켜놨답니다. 이제 타이머 맞춰두고 이제 제가 일하러 나갈 때는 타이머 맞춰두고 그렇게 나가면 되겠죠. 진짜 하엽을 어찌나 많이 만드는지 아주 못 살겠어요, 요즘에. 얘네들 이제 볼 때마다, 그러니까 저도 영상 찍으러 나와서도 있잖아요. 한 30분 막 이렇게 잡아먹어요. 여기 지저분한 것들 이렇게 떼고, 뗀다고 떼도 또 있어요.
아, 이렇게 지난번에 어느 구독자님께서 제 이제 수빙을 보고 수빙 두 개를 데려오셨다고. 아, 효니님 수빙 보니까 예뻐가지고 두 개 데려왔어요. <laughs> 그러시는데 지금 이제 그렇게 많이 예쁘지 않다고. 근데 지금은 이제 예쁘던 애들도 안 예쁠 때잖아요. 그래서 이제 또 가을을 기약하면서 그렇게 또 기다리다 보면 어느 날 갑자기 예뻐진 때가 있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쭉 둘러보는데 지금은 누가 뭐 이뻐서 다육이를 이렇게 아, 너 예쁘다 하고 보는 게 아니고 뭐가 잘못된 애가 어디가 있나 없나 이런 거 찾는 게 지금 관건이잖아요. 저도 지금 이제 그런 애들 찾고 있는데 어제도 제가 한 두 개 정도 화분을 비웠거든요. 화분을 비워놓고 지금 요거 잠깐 볼게요. 요 산타마리아, 산타 루이스죠. 지난번에 제가 요거 하엽을 한번 다 둘러서 떼줬는데 금세 또 하엽을 이렇게 많이 만들었다고. 아, 그래서 제가 이거 아무래도 물 반응도 시원찮고 물을 줘도 이렇게 찌글찌글 하잖아요. 그래서 파봤거든요. 근데 아이고야, 그 흰가루 깍지 곰팡이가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렇게 화분 다 털어넣고 이제 이렇게 곰팡이 약제를 좀 뿌려서 지금 말리고 있는 중이랍니다. 이렇게 물 반응 안 할 때는 분명히 99%는 문제가 있는 거예요. 이제 곰팡이균, 또 깍지균 이런 애들 이제 잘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이제 또 지난번에 이렇게 그 균제 뿌리고 나서 이렇게 많이 상태가 안 좋아진 요에 영 좋아지질 않고 있습니다. 이렇게 바짝 말랐어요. 그 이제 그 약품이 얘한테 조금 셌나 봐요. 아니, 센 건 아니에요. 1000대 1이니까 뭐 완전 완전 정말 문제없이 희석을 한 거잖아요. 근데 얘가 워낙 약하다 보니까 그 이제 균제를 이겨내지 못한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요거는 양진 철화. 아, 얘 요런 철화들도 있잖아요. 진짜 하엽을 많이 만들거든요. 저는 이제 바짝 말려가지고 지금은 아무리 이제 여기 하엽이 지고 말라도 떨어지지가 않아요. 이렇게 약간 습하기 때문에. 근데 이제 이렇게 뭐지, 장마철 아니고 뽀송뽀송한 그럴 때는 하엽을 바짝 말려가지고 그 드라이기 찬바람 있잖아요. 그걸로 슝 날리면 잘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면 좋은데 지금은 습한 계절이라 그렇게 하기가 어렵죠. 그리고 요거는 보세요. 요 합식이들. 아, 이제 지금 크게 저한테 문제되는 애가 없어요. 아직은 이제 보낸 애가 없는데, 이렇게 합식으로 키우는 애들이 있잖아요. 중간중간 좀 잘못된 애들이 많더라고요. 얘도 좀 잘못된 애들 이렇게 뽑아냈더니 약간 횡한 부분이 있고, 또 여기 얘도 얘도 제가 이제 작년 여름에 조금 잘못된 애들 이렇게 합식으로 심어놨거든요. 근데 이제 이렇게 중간중간 여기도 그렇고 저쪽 뒤에도 그렇고 조금 상태 안 좋은 애들이 합식기에서 많이 나타나더라고요. 아직까지는. 이제 앞으로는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지금까지는 이렇게 합식한 애들이 조금 상태가 별로예요. 그리고 이제 또 주변에서 이제 완전한 여름, 물론 지금 여름이긴 하죠. 근데 푹푹 찌는 여름은 아닌데 벌써부터 이제 무름으로 보냈다 이런 분들도 계시던데, 눈 크게 뜨고 진짜 무름은 한순간이에요. 완전히 깍지나 균이나 얘들 같은 경우는 갑자기 그렇게 뭐 가진 않거든요. 처치를 하면 살릴 수가 있는 확률이 되게 많아요. 제가 작년에 곰팡이균으로 70개 뿌리 커팅을 했잖아요. 근데 다 살아났어요. 정말 이제 안 이뻐져서 그렇지. 그래서 이제 균 같은 애들은 또 발견을 하면 처치를 할 수 있고 충도. 그런데 무름은 뭐 순간 훅 가거든요. 어제 그제 괜찮았던 애들이 오늘 아침에 이상해지는 애들이 정말 많아져요. 이제 앞으로. 그래서 이제 관심을 많이 갖는 거, 다육이 이제 뭐 아침에 또 저녁에 <laughs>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도 그렇게 하루에 두 번씩 꼭꼭 이렇게 둘러보시고 관리를 해주셔야만 빨리빨리 발견할 수 있다는 거죠. 이제 빨리 발견하면 그나마 살릴 수 있는 애들도 또 조금 대처가 늦다 보면은 보내거든요. 그래서 무름이 제일 무서운 계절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여기는 안방 앞 베란다입니다. 제가 잠깐 여기로 와봤는데, 지금 이제 창문을 하나도 열어놓지 않았죠. 좀 전까지 비가 굉장히 세게 들이쳐가지고 문을 다 닫아놓고 선풍기를 켜놨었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 촬영하느라고 선풍기 잠깐 껐습니다. 이제 요런 날씨에는 보세요. 이렇게 비가 잠깐 그쳤을 때, 요럴 때 바람이 분다 그러면은 문을 열어줘도 좋거든요. 근데 지금 바람 기운이 하나도 없거든요. 바람 기운은 없으면서 문을 열어주면 밖에 있는 그 습도가 베란다 안으로 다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차라리 이렇게 밖에 바람이 없고 습할 때는 문을 닫아놓고 이렇게 선풍기를 켜주는 거, 그게 제일 좋은 방법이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문을 다 닫아놨다는 거죠. 이제 바람 기운이 있으면 좀 열어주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이제 베란다 안에 있는 애들은 거리대 못 나간, 주로 이제 거리대는 국민이들이 많이 나가니까 창들, 또 이렇게 쪼꼬미들, 이런 애들 이렇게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와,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베란다 이제 아까 거실 쪽하고 똑같이 이 안방 앞 베란다에서도 이거 보세요. 완전히 완전히 정말 접시꽃이 됐어요. <laughs> 꽃에 비하면 접시꽃 같아요. 완전히 퍼졌어요. 그리고 살짝 이렇게 옷자라려고 하기도 하고, 요거는 솜니엄이거든요. 어디로 봐서 솜니엄이야. 얼굴이 완전 진짜 형편없네요. 그래서 이제 조금 이제 마음에 덜 드는 그런 애들, 또 완전히 이제 정말 배추처럼, 흔히 우리가 그러잖아요. 배추 됐다, 빵떡이 됐다 막 그러는데 <laughs> 진짜 다육이를 보면은 이 계절에는 그런 생각이 저절로 들어요. 그리고 얘도 보세요. 얘도 완전히 지금 이제 완전히 치마 입었어요. 그리고 요런 애들을 지금 겉잎이 이렇게 굉장히 말랑말랑 하거든요. 근데 이 상태에서 물을 줄 수가 없어요. 또 물을 주면은 얘가 지금 이렇게 처져 있는데 물을 빨리빨리 받아 먹고 바짝 일어난다는 보장이 없거든요. 지금 굉장히 습하기 때문에. 그래서 차라리 요럴 때는 물을 안 주고 좀 견디는 데까지 견뎌봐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제가 이제 물 안 주는 꼴을 못 보는데 지금은 이제 물을 많이 아껴야 돼요. 아무리 물 많이 주고 키우던 사람들도 지금 이 시즌에는 물 많이 아끼시고 조금 찌질해도 그냥 봐주세요. <laughs> 그냥 봐주시고, 이제 조금 눈 감아야 될 그런 다육이들이 되게 많아요. 지금 눈 감고 그냥 너가 내 다육이니 이러고서 <laughs> 한 번씩 봐주고 어디 아픈 애들 없나 그런 것만 체크하시고 그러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제가 이제 오늘 아침에 합식을 해주네요. 여기저기 이제 요거 치와와 계통의 애들인데 전부 다 여기저기 있던 애들 모아가지고 이렇게 합식으로 심어놨답니다. 이제 안 심어주고 그냥 여름 끝까지 있을까 했는데 그러다 보면 또 하엽을 너무 많이 만들고 그러다 보면 얼굴이 작아지고 그래서 이제 조금 거친 흙에다 이렇게 심어놨답니다. 지금. 오른손에 제가 하엽을 들고 있으니까 카메라가 막 흔들려요. 땅에 놔야겠어요, 하엽을. <laughs> 진짜 하나같이 여기도 얘는 뭐더라 이름이? 이런 애들도 있고, 그나마 제가 이뻐하는 요거 허니핑크. 야, 색은 많이 빠졌는데 요렇게 그래도 조금 장미처럼 그렇게 꽃 느낌이 나잖아요. 얘는 그래도 이렇게 바짝바짝 서서, 요런 애들은 그래도 조금 봐줄만 하네요. <laughs> 그래서 이제 요것도 좀 이쁘네. 아이고야, 얘는 뭐더라? 얘는 핑크크루예요. 핑크크루인데, 얘 완전히 찐 자주 보라로 물들었었는데, 물은 많이 빠졌지만 그래도 걔 중에 조금 예쁘네요. 그래서 이제 너도 나도 할 거 없이 많이 지치는 그런 계절이에요, 지금. 지치고 이제 또 다육이는 그다지 썩 그렇게 예쁜 모습을 보여주지 않고 이래서 나름대로 좀 힘드는 그런 계절인데, 문 잠깐 열어볼까요? 바람이 좀 들어오나 이제? 와, 이거 보세요. 빗방울이 송글송글 맺혔어요. <laughs> 바람기가 하나도 없어요. 아이고, 이러니까 이럴 때는 문을 안 여는 게 좋죠. 저기 우리 동네 주민센터가 제가 보인다고. 이거 보세요. 하나도 깃발이 흔들리지 않고 있죠.
아, 요렇게나 아주 바람기가 하나도 없이 무더운 그런 날입니다. 아, 오늘도 또 이제 다육이랑 씨름하시는 우리 다육맘님들 많이 계실 텐데 어느 곳에서 키우시든지 또 내 환경에 맞게 잘 관리해 주시고요. 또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